김도영 선수가 최연소 최소 경기 30-30을 달성을 했습니다. 어제 사실 뭐 많은 스포츠 뉴스 일면 탑이 바로 김도영 선수의 대단한 대기록이었는데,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진짜 김도영의 시대에 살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예요. 예, 어떠셨어요, 두 분은?
저는 그때 이제 PD님께서
네,
네,
문학소년이라고 말씀을
아, 맞아요, 맞아요.
네.
해주셨던 게 기억이 나는데 <laughs> 네, 이 소년이 아닌 것 같아요, 이제는.
문학소년. 문학에서 잘한다고. 네. 네.
와, 정말 이제 전설을 향해서 좀 발걸음을 내딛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음.
사실 김도영 선수가 29번째 홈런을 친 지가 조금 됐거든요.
네.
그렇죠.
사실은 저번 주에 달성을 하지 않을까 해서 많은 기자들이 계속 기아 경기를 팔로잉을 하고 있었어요.
맞아요.
음.
그런데 이제 좀 나오지 않으면서 이게 아홉수가 조금 길어지는가 했는데 사실은 그렇게 길지 않았습니다. 7경기 정도 만에 한 것 같은데 와, 이 김도영 선수 정말 대단하다라는
그렇죠.
네.
생각을 잠실에서
네.
네.
<laughs> 하고 있었습니다.
어제 이제 저희가 뭐 본의 아니게 입중계를 했습니다만 첫 타석에도 잘 맞춘 타구가 파울이 됐고, 그리고 이제 두 번째 타석에서 3대1 5회 헤이수스 상대로 해서 홈런을 때려내면서 역대 최연소 20세 10개월 13일 그리고 최소 경기 만에 지금 이제 30-30을 달성을 했죠.
<laughs> 네. 네. 네.
그 전까지 최연소는 이제 1996년에 박재홍이었어요.
네.
22세 11개월 27일이었고, 이병규 선수가 이제 99년에 24세 11개월 5일이었는데 이 기록을 모두 뛰어넘는 대단한 기록을 세웠습니다.
어. 네. 이제 20세 10개월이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야.
20세.
그러니까 만 20세예요, 아직.
그쵸.
그러니까 21세, 우리는 이제 21세로 환원했던 나이인데, 가만히 있어봐.
네, 그쵸. 네.
21세 지금 뭐 했나 기억이 안 나네요.
21살 때요?
21살 때 뭐 했죠?
군대를 앞두고?
아, 저는
예, 뭐 저는 군대 갔다 왔던 것 같은데, 예, 그 언저리거든요, 되게.
군대 있었던 것 같아요. 21살이. 네. 네.
근데 야, 이런 성적을, 아니 근데 이런 성적을 내는 게 사실은 뭐 대단하기도 한데 이 기록만 낸 게 아니잖아요, 지금.
아, 그쵸.
그쵸.
올해 뭐 김도영이 최소 경기 뭐 최연소 30-30만 한 게 아니라 기억나시죠? 월간 최초 10-10,
텐텐.
음.
홈런 10개, 도루 10개, 역대 최소 타석 내추럴 사이클링 히트.
아, 맞아요. 내추럴 사이클링 있죠.
예? 이것도 사실은 되게 어려운 일이고, 최연소 최소 경기 100득점, 역대 최연소 최소 경기 30-30.
네.
이 기록을 한 시즌에 지금 다 달성을 하고 있어요.
네.
웬만한 최연소는 다 갈아엎을 만한 그런 기세가 아닌가.
네. 네,
<laughs>
최연소에 관련된 기록을 지금 거의 다 파괴시키고 있는 그런 느낌이네요.
그렇습니다. 예.
와.
이 기록들을 썼던 사람들이 대단한 선수들인데 그 선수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다라고 하면 사실 정말 김도영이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음.
예. 사실 데뷔 때부터 이제 김도영 선수 뭐 제2의 이종범,
그쵸.
네.
예. 참고로 이종범 위원은 저 제2의 이종범이라는 표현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그동안 제2의 이종범이 한 3만 명 되거든요.
아, 아, 맞아요. 너무 많이 나왔었죠.
예, 제일 많았어요.
너무 많이 나왔었죠.
근데 정말 제2의 이종범이 나온 것 같습니다.
네.
예.
작가님이 주신 자료가 있었는데 어제가 또 이종범님의 생일이었다고.
<laughs> 아,
그래서 정말
815죠. 815.
어제 생일이 많았어요.
815.
네.
<laughs> 그래서 정말로 이게 뭔가 연결이 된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네.
예.
좀 재밌는 포인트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야, 그러네요. 이종범의 생일에 제2의 이종범 김도영이 30, 30을 달성했다.
그렇죠.
썸네일로 조금 써먹어야겠네요.
<laughs> 하여튼 PD.
썸네일에 써먹어야겠네요.
예.
네.
근데 실제로 올해 또 김도영 선수의 어떤 플레이 자체를 진짜로 이종범 위원이라고 해야 됩니까?
아니, 그렇죠. 예, 뭐 코치.
코치님과 좀 연결시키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사실 아드님은 따로 <laughs> 계시지만 아드님하고는 좀 스타일이
네.
다르죠.
다르잖아요. 그런데 좀 완전 좀 닮은 부분이 많다 또 이런 얘기가 또 많이 나오더라고요, 현장에서는.
20세의 시즌에 물론 이제 앞서 뭐 봤던 이병규 그리고 박재홍은 모두 대졸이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제 그런 것도 있고, 김도영이 20세 시즌에 이만큼 성적을 낸다.
어, 그렇죠.
참 대단한데 말씀하신 대로 이정후 선수와는 약간 스타일이 좀 다르죠. 예.
네.
그래서 제가 이정후도 3년 차에 잘했다 그랬더니 어떤 분이 저한테 DM 보내주셨어요.
음. 오.
다르지 않냐? 이정후는 처음부터 잘하지 않느냐?
어.
근데 이제 제 표현이 아니고 이건 이종범 위원의 아들에 대한 평가입니다.
어. 아. 아.
1, 2년 차는 아직 힘이 좀 덜 생겼고 대학교 3학년 나이가 되는 그 나이부터 힘이 붙어서 제대로 하더라. 그런 의미에서 저는 김도영 선수도 마찬가지가 아닌가 이런 견지에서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음.
예.
이종범 코치가 얘기했던 거군요. 우리 아들은 3년 차부터 잘했다.
그렇죠. 예, 제 얘기가 아니에요.
아.
예.
그럼 그전 1, 2년 차에 한 거는 그 이종범 코치 그 시선에선 이거는 아직 아니야.
마뜩치 않은 거지. 예, 예, 이건 바람의 손자 아니다.
너무 눈높이가 높으신 것 같은데요?
예, 바람의 손자 아니다.
<laughs>
그렇게 보시면 돼요.
<laughs>
그 슈퍼챗이 들어왔습니다.
예.
김도영한테 홈런 맞으면 9시 뉴스에 나온다고 잘하라고 이런 얘기 있었죠.
근데 사실은 이게 이강철 감독만의 얘기가 아니라 그냥 현장에서 계속 있었던 얘기예요.
네. 네.
이게 상징적으로 9시 뉴스 나온다 이런 거지만 사실 어쩔 수 없이 <laughs> 계속 이제 앞으로도 회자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제 투수들 입장에서는 조금 피하고 싶었을 수도 있다.
네. 네. <laughs> 네.
아니면은 조금 더 좀 집중해서 경기를 했을 것이다라는 얘기로 봐주세요. <laughs>
그래서 이강철 감독뿐만 아니라 팬들 사이에서도 우리 팀은 내주면 안 돼.
네, 그럼요.
지금 우리 팀은 내주면 안 돼. 이런 생각들을 엄청 많이 했어요. 폭탄 돌리기라 그랬어요.
아,
팬들까지.
예.
네.
그쵸.
그래서 결국에는 그 외국인 선수가 맞아줘가지고 아무런 타격이 없다라는 얘기를 지금.
근데 예. 옛날 분들이야.
네.
예, 홍원기 감독도 그렇고 이강철 감독도 그렇고 옛날 분들입니다.
네.
아마 그리고 이게 나왔던 게 이 KT 고영표 선수가 사실 그 처음 또 이렇게 좀 이렇게 지난주에 맞대결을 했던 것 같은데 그때 볼넷을 좀 많이 주면서 이런 얘기가 조금 불거지지
음. 음.
예.
않았나라는 어떤 그냥 상상을 해봤습니다.
네. 아, 다 나오죠.
요새 뭐 유튜브 찾으면 다 나오는데요. 뭐 굳이 뭐 9시 뉴스.
네.
예.
네. 아니 그러니까 저기 지금 테임즈한테 40, 40 맞은 투수 아무도 기억 못해요. 네. 괜한 이야기라고.
40, 40 누구한테 맞았죠?
네. <laughs> 그 이제 누구한테 맞았죠?
기억도 안 나네요. 예.
좀 찾아보고 싶네요.
이승엽 감독 56호는 아마 이정민 투수죠.
이정민 투수.
예, 이정민 투수 기억나요.
아, 이걸 기억하면 안 되는데 지금 기억 안 난다고 했는데.
예. 예. 아니, 그러니까 쉽지 않다니까요. 예. 저도 이정민, 누구지?
네. 네.
막 이 정도로 생각나니까 잘 기억 안 나요.
네. 호용 투수, 이정민 투수라고 롯데.
예, 맞아요.
네.
한국 시리즈 6차전에서 끝내기 홈런 정도 맞아야 기억 남죠.
<laughs> 네. 아, 그 6차전 끝내기.
예, 6차전에서 동점 홈런 많고 끝내기 홈런 맞은 사람 정도는 기억이 남지만, 예, 그 정도는 잘 기억.
이상훈, 최원호 투수.
예, 꼭 그렇게 실명을 언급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김도영 선수 올해 홈런 치는 거 보면 비거리도 어마어마해요. 그래서 사실은 올해 그 30개 홈런 중에 보세요.
네. 네.
130m. 그러니까 이건 뭐 어느 구장에 가도 다 홈런인 게 8개나 됩니다.
와.
예?
그 흔히 팬들이 얘기하는 쩍번이라 그러거든요. 맞자마자 그냥 갔다. 이거는 가나요, 가나요가 아니라 아, 맞자마자 그 수비수 정지하고 그냥 가버렸다.
아, 갔다. 그렇죠. 예, 포기.
이런 타구인 거죠. 네.
그러니까 그만큼 비거리가 지금 거의 120m가 됩니다.
네.
예, 어디로 날아가도 홈런이에요, 이러면.
오. 그쵸.
그죠?
잠실 센터가 120m인가?
거의 그 정도 되죠.
네, 네.
예, 그러니까 거기 근처 외에는 뭐 거의 다 웬만한 구장은 다 홈런이죠.
그러면 네.
사실 김도영 선수 같은 경우에는 고교 시절에도 되게 5tool 플레이어에 좀 가까운 유형이다 이런 얘기가 정말 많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사실 1년차, 2년차 때는 장타 부분에서는 크게 좀 두드러지지 않았었거든요. 왜냐면은 이제 한 자릿수 홈런을 기록했기 때문인데 올해는 본인이 생각했을 때 좀 부족한 부분들까지도 좀 완벽하게 좀 채워져 나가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저는요, 이 선수가 아까도 좀 언급이 됐는데 만 20세라는 점이 너무너무 놀라워요.
그렇죠.
제가 몇몇 분들에게도 좀 여쭤봤거든요. 김도영 선수가 이 앞서 이제 30, 30 달성한 또 선수들이 있잖아요. 이런 선수들하고 비교했을 때 좀 어떤 부분이 눈에 띄냐라고 했을 때 가장 먼저 나오는 얘기가 이 선수 정말 나이답지 않다.
음.
좀 뭔가 좀 성숙함이 느껴진다.
그렇죠.
아까 댓글에서도 제가 봤거든요. 누구누구는 좀 애기애기 같은데 이 선수는 그렇지 않은 것 같다 이런 댓글을 제가 봤는데 실제로 현장에서도 좀 많이 나오는 얘기예요.
그렇죠.
사실 이 선수 2022년 1차 지명으로 기아 유니폼을 입었는데 이때도 사실 많은 이야기가 있었잖아요.
No. 그쵸.
그럼요.
문동주 선수냐, 김도영
네. 거기서, 네.
누구냐?
선수냐.
예.
거기서부터 시작이에요. 문김대전이.
그쵸. 근데
네.
문김대전.
사실 저는 선수 입장에서는 이게 좀 부담이 될 수 있는 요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근데 그리고 또 앞선 2년 동안에 사실 막 이렇게 크게 또 막 이렇게 좀 치고 올라오는 느낌은 아니었잖아요. 그게 이제 부상도
맞아요.
부상.
있었고, 뭐 나름대로 부진도 있었고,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는데, 그러면서 오히려 더 좀 빠르게 좀 성숙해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요.
음.
근데 사실 언론에서 엄청난 스포트라이트를
그럼요.
어.
보였잖아요. 그러면서 또 아홉수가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오면 사실 선수 입장에서는 좀 움츠려들 수 있잖아요.
스트레스 받고.
그리고 상대 견제도 얼마나 또 들어오겠습니까?
네.
네, 맞아요.
그런데 오히려 제가 볼 때는 물론 좀 살짝 페이스가 떨어진 부분은 있었지만 이 선수가 상대에서 나를 좀 피해가려고 한다? 그럼 나가서 볼넷으로 나가서 도루하지 뭐
그렇죠. 네. 뛰면 되지. 네.
어.
이런 것들이 좀 보였어요.
네.
근데 이거는 진짜 누가 가르쳐서 되는 부분이 절대 아니잖아요. 그래서 홈런이 나오지 않는 그런 기간에도 이범호 기아 감독이 그런 점을 굉장히 높게
그렇죠.
오.
평가를 해서 이 선수가 욕심을 내지 않는 것 자체가 사실 팀을 생각하고 있구나.
음.
네, 그런 점에서 저도 굉장히 놀랬고 또 인터뷰에서도 또 한번 놀라고 네, 앞으로가 더욱 기대되는 선수인 것 같습니다.
네. 일단 30, 30을 했으니까 이젠 자연스럽게 또 박준서 님도 얘기하십니다만 40, 40 얘기를 해볼 시기가 됐잖아요, 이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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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오늘 폴에도 40, 40 등록해놨습니다.
예. 예. 현재 성적이 이제 30홈런에 34도루인데 이런 이제 추세라면 홈런은 38개, 도루는 43개 정도가 이제 수학적으로는 가능한데 과연 40, 40이 가능할까요?
네. 음. 음.
역시 이제 관건은 홈런일 텐데.
네. 저는 가능합니다. 김도영 선수 40홈런 칩니다.
<laughs> 갑자기
네.
단언? 예.
<laughs>
저는
단언?
선언을
네, yes 눌렀습니다. 제가 김도영 선수 30, 30 할 때도 매일같이 얘기했거든요. 거의 인디언의 기우제처럼.
야.
40, 40, 40, 40 할 겁니다.
할 때까지.
네, 40, 40 합니다. 네.
중간 집계 한번 해볼까요? 지금 보니까 1,528분 투표하셨는데, 아, 박빙인데요?
네. 52대 48.
와.
와.
얘가 50. 아, 김진롱의 저주다.
예.
이가 저주가 아니라 제가 만약에 김도영 선수가 40홈런을 못 치면 제가 프로그램에서 하차하겠습니다.
<laughs> 김진롱의 저주. 그게 본인 뜻대로 될 거라고 생각하세요?
근데 그거는 아무도 <laughs> 본인이 이참에 <laughs> 쉬시려고 하시는 거 아니죠?
<laughs> 예.
<laughs>
<laughs>
어떨까요? 40, 40. 아니, 이제 물론 이제 홈런이 한 10개 지금 남아있는 상황이고, 기아가 지금 113게임을 했으니까 남은 게임이 이제 31게임 정도 되네요.
네. 음.
31게임에 10개. 저는 될 것 같은데요.
네.
몰아치기만 잘하고 수비만 결정나면.
<laughs> 된다, 된다, 이제.
예, 어떻게 생각하세요?
근데 이게 사실은 이제 조금 생각을 우리가 좀 해봐야 될 것 같은
네.
예.
게 일단 김도영 선수가 몰아치기에 능한 게 맞아요.
<laughs>
그렇죠.
맞아요, 네.
근데 4월에도 10개 홈런을 친 또 기억도 있습니다.
음.
근데 4월과 또 8월 이후는 또 이 스태미너 차원에서 좀
다르죠.
어.
다를 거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이 인터뷰가 굉장히 아까 인상적이라고 얘기했던 부분이 뭐냐면요. 이 선수가 말하는 게 전 되게 정확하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일단 이 선수가 뭐라고 했냐면 저 욕심내지 않겠습니다. 그러면서 40홈런은 지금 둘째치고 40도루도 어려울 것 같아요. 이렇게 조금 자세를 낮추면서 얘기는 하긴 했는데 저는 그게 조금 맞는 마인드라고 생각을 했던 게 지금 시기는 무리를 하면 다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그 무엇보다 좀 부상 위험이 있는 거는 조금 관리가 필요하다라고 생각하고 뭐 그렇다고 물론 뭐 홈런을 칠 수 있는데 안 치고 뭐 뛸 수 있는데 안 뛰고 이런 얘기가 아니라 굳이 어떤 기록을 위해서 하기에는 조금 좀 중요한 시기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또 지금 아까 또 뭐 기아 팀 순위 같은 것도 얘기를 했는데 이제는 또 기록보다 저는 팀 순위를 어떻게 보면 좀 빨리빨리
네.
그렇죠.
늘리는 게 더 중요한 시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어떤 생각을 하면은 달성을 하면 좋겠지만 좀 본인의 그냥 페이스대로 가다 보면 또 이제 보너스가 나올 수도 있다. 뭐 이런 느낌으로 지켜보고 있어요.
예. 요거는 질롱 PD가 읽기가 좀 그러니까 제가 읽을게요. 디토로로님께서 김질롱 PD 크보오프너 종신계약 아니신가요?
아이, 또 올려주세요.
이러셨는데 맞잖아요. 예.
핑계와 명분은 만들었다. 좀 치고 싶다.
근데 저도 그렇게 알고 있는데 에어검님처럼 종신계약으로 알고 있는데 이거 어떻게 된 건가요?
<laughs>
<laughs>
김도영, 아까 있었어요. 김도영 선수 몰아치기에 능하다 그랬잖아요. 오늘 홈런 나오면 40, 40 합니다.
네.
네.
오늘? 예.
네.
하여튼. 라이도님이, 나름 선견지명 있으신 분인데 그 MLB의 로날드 아쿠냐 주니어를 좋아하잖아요. 김도영 선수가.
네.
예. 그 선수도 사실 좀 무리하다가 결국 이제 몸이 좀 망가지는 그런 사례이기 때문에 김도영 선수는 너무 무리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의미이신 것 같아요. 예.
그 관건은 이제 김도영 선수가 워낙에 잘하고 이러다 보니까 사실 30홈런 올 때도 상대의 견제가 엄청 들어왔거든요.
아, 그렇죠.
그럼요. 예.
지금 30, 30을 달성해 버렸으니 더 견제가 심하게 들어올 텐데 요걸 어떻게 이겨나가느냐도 진짜 중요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사실 비단 꼭 기록 때문에 견제하는 건 아니고 이 김도영 선수 자체의 기량 때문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저는 들었거든요.
네, 그냥 네. 네.
그리고 지금 아무래도 좀 최형우 선수가 빠져있다 보니까 더욱 집중 견제를
그렇죠.
네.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는 합니다. 그런데 이거를 또 저는 영리하게 좀 풀어가는 게 김도영 선수가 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김도영 선수 되는 클래스가 견제가 안 들어온다는 것도
아, 맞아요.
아, 그럼요.
이상해요.
네, 네.
<laughs> 그렇잖아요.
예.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되게 필연적인 일이고 이거를 풀어가는 게 또 어떻게 보면 또 슈퍼스타의
그럼요.
네.
숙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니 뭐 99년 이병규나 뭐 저 96년 박재홍이나 그런 견제 없었겠어요. 다 견제했는데도 대기록을 달성했겠죠.
아, 그러니까요.
예.
그 댓글에 아까 그 30홈런이 다 다른 투수한테 쳤다고.
아, 30개 홈런이 최준호님 얘기하셨네.
예, 예. 이게 제가 찾아봤었거든요.
예.
진짜 다른 투수한테 친 게 맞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거 진짜 신기한 것 같아요. 네.
그림자군님께서 예, 저도 생각 비슷해요. 김도영의 40, 40은 나성범의 컨디션에 달려있다.
아, 그쵸.
예.
저희가 김도영 선수 <laughs> 영상을 올리면 나성범 선수에 대한 악플이 엄청 달려요.
예. 예.
그래가지고 어제 그래서 저희가 나성범 특집을 한번 했는데 저희가 또 제가 어제 나성범 잘한다고 했는데 어제 바로 홈런 쳤잖아요.
어제 홈런 쳤습니다.
네, <laughs> 그래서 어제 제가 얘기했던 김도영 달성한다, 나성범 잘한다, 어제 다 됐습니다.
어제 그래서 5번으로 내렸죠. 안 붙여놓고 소크라테스 4번.
나성범 잘할 거예요.
아니, 오늘 왜 이렇게 피디님이 되게 뭔가 <laughs> 자신감이 넘친다고 생각했더니 그런 비하인드가 있었군요.
<laughs> 네, 네. 제가 얘기한 것들이 다 맞아 떨어졌었습니다.
아,
오늘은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오늘 김도영 선수 홈런 칠 것 같습니다.
<laughs>
몰아치기.
페이스를 쫙쫙.
네, 몰아치기에 능하니까 오늘 딱 또 만원 관중 LG 기아전이잖아요.
몰아치기. 예. 그렇죠.
칠 것 같습니다.
근데 또 진짜로 좀 긍정적으로 생각해보면은 이 30, 30을 달성하면서 마음이 굉장히 후련했을 거란 말이에요.
아우. 그렇죠.
네.
예.
이제부터는 조금 더 편하게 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을
어우, 맞네요.
네.
합니다.
그러니까 역사적으로 그 30, 30을 달성한 선수들도 KBO를 대표하는 선수들이었어요. 앞서 이제 몇몇들을 소개해드렸고, 만약 40, 40을 달성하면 국내 선수 중에는 지금 한 명도 없어요. 에릭 테임즈가 유일하게 기록하고 있는 그 기록인데, 그런 기록을 와, 20살이 안 된 선수가
그렇죠.
네.
달성한다? 이건 정말 KBO의 대단한 사건이 될 겁니다. 기대하는 마음이고요. 자, 슈퍼챗?
아담님이 슈퍼챗으로 기아 지금 1군 포수 좋은데 한승택까지 필요한가?
네.
한승택보다는 윤도현을 보고 싶네요. 라고 하는데 한승택 선수가 뭔가 등록이 된 것 같아요.
아, 오늘 엔트리 변동이 있군요. 네. 오늘 엔트리 등록이 됐나 봐요.
네, 네.
네, 볼게요.
아무래도 기아 입장에서는 이 경험을 무시하지 못할 거예요. 포수라고 하면은. 그리고 기아도 아까 삼성 얘기하면서 얘기했지만 기아는 한국 시리즈 그 이상을 또
그렇죠.
네.
바라고 있기 때문에 사실 지금은 이런 포수진 관련해서도 계속 그 이후의 것들을 저는 생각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 과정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